아, 이게 참 좀 뜬금없는 라인업이라서 여러분들이 좀 의아해할 수 있겠지만은 원래 방송이라는 게 늘 익숙한 맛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가끔 좀 새로운 조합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일곱 시인데 지금 이거 어? 대답이 늦으시지? 아, 지칸가 기리기리 지칸가 기리기리. 아, 긴장해서 아, 긴장하셔가지고 화장실 한번 갔다 오신대요. 아, 시차 때문에 늦네. 아니 씨발, 한국이랑 일본이랑 시차가 있었나? 아, 나 몰랐네. 아, 씨, 어쩐지 일본에 있을 때는 야, 시간 존나 빨리 가더라니. 시차가 있었구나. あ のもしもし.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사운드 체크.
아, 사운드 체크 時間ですよね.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이고 아이고 가에데상 어 요, よろしく라는 말도 아시네요.
아, よろしく.
아, 일본어 배워오셨나보다.
아, 기하부는 よろしく부터라고 생각합니다, 先生.
아, 역시 당연하죠. 아, 일본어를 배울 자세가 아주 그냥 제대로 되어 있네요.
아, 히라가나 카타카나도 배워왔으다.
원래 이거 히라가나 가타가나 배우려면은 시간 좀 걸리는데 카에데상은 오늘 시간이 없으니까는 아쉽지만 제가 이거 실전 압축으로 이게 진행하는 점이 조금 슬프긴 하네요.
잘 부탁드립니다.
이 사람들이 방송을 보면은 이게 다 공통적으로 그런 말을 해요.
네.
아니, 잔마쿤 소레데 가에데산 난자 고노 조합부.
아, 왜요?
왜냐면 이게 그 예전에 이제 모카 형님 그 원스유만 서버에서 말고는 거의 접점이 없었잖아요. 어, 그때 이제 카에데상이 저에게 뭐 연락을 이제 주셔가지고 아, 이렇게 또 좋은 또 이렇게 기회를 그리고 시간을 이렇게 빌어가지고 또 이렇게 또 컨텐츠를 할 수 있게 된 점에 대해서 정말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사실은 고백할 게 있습니다, 先生.
어, 난자 나니
저 태어난 지 인생 육 개월째인데요. 에, 그 전부터 아, 알고리즘에 先生가 나왔었습니다.
그 아니 생후 육 개월 된 사람이 제 유튜브를 봐도 되는 거예요?
아, 한국어 조기 교육.
조기 교육을 제 영상으로 보는 거면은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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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컨 찬스로 노려야 될 것 같은데.
요즘 애들은 좀 더 빠르다입니다. 에, 태어나기 전에부터 에, 先生의 영상이 제 알고리즘에 떠서 English부터 배웠습니다.
음.
인도 English. 어, 아,
하필이면은 日本語ってないし韓国語ってないし 닌 인도노 英語도 야, 이거 진짜 큰일 났는데.
아, 아이,
와, 카에데상 와, すみませんですけどね.
아,
아, 원찬스.
아, 역시 인구가 많은 나라에서 쓰는 아, 영어부터 아, 시작하는 게 좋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아, 배웠다. 감사합니다. 와, what you do today? 아, how are you? 아, 이런 거부터 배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ありがとう라고 하지 마세요. 제가 미안해요. <laughs> 카에데상을 좋아하시는 수많은 분들 제가 죄송합니다. 아니
아, 先生 만나서 아, 제 이 English life가 달라졌다. 감사합니다. みんな my teacher 인사하세요. 그래서 그때부터 私 big fan이어서 아이, 아이,
잠시만요. 아니 그 달라졌다는 게 그 좋은 쪽으로 달라진 거 맞죠?
What are you doing?
와, 씨, 제대로 큰일 났네.
아, 맞아요. 그래서 big fan이어서 제가 커피샵에 센세가 있는 거 보고 아, 인사드리고 싶어! 라고 생각해서 인사드렸는데 감사하게 센세가 아, 반갑습니다.
얍.
네, 받아주셔서 디스코드 friend가 되었습니다.
저야말로 이렇게 정말 먼저 연락을 주셔가지고 정말로 아리가또 했고요. 그 좀 쇼지키 말하자면은 카에데상이 이제 그 니혼고를 쓰면서 얘기를 하시길래 제 머릿속에는 정말 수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첫 번째, 정말로 나한테 먼저 이렇게 선뜻 연락을 주시다니 정말로 아리가또 하구나. 그리고 두 번째, 아 이제 컨텐츠 뭐하지? 아 이분과 무슨 컨텐츠를 해야 될까? 스미마센, 저도 어쩔 수 없는 보크 어쩔 수 없는 유튜버라 가지고 はい
先生、それでいいんだ。
何がいいんだ。
それでいい。
それで
자신을 받아들이는 자신과 마주하는 그 자세? Very good라고 생각합니다.
제일 중요한 거를 빼먹었습니다.
무엇이죠, 先生?
저희 소-, 자기소개를 안 했어요.
まさか.
보시는 분들께 각자 소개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 すみません。レイアツ를 못 숨겼어요. 하, 인사부터 해야 되는데 미안합니다. 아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모치즈키 카에데입니다. 에, 데뷔한 지는 육 개월 됐고요. 공부밥 특별시대 김모찌 말고는 아직 아, 여러분한테 설명할 캐릭터가 없네요. 와, 그렇게 해서 태어나서 막 지금까지 열심히 아, 살고 있는, 막 일본에 살고 있어서 한국어 콘텐츠 못하지만 아, 열심히 밥 벌어 막 살고 있는 아, 모치즈키 카에데라고 합니다. 독도는 한국탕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아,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카에데상 도크토와 강코쿠노 강코쿠노 지마라는 그 말 저또 치트예요.
감사합니다. 어, 올해가 한국탕 아니면 어디 탕에 그런 말을 하는 사람 나오라 です. 왜요?
맞긴 한데, 아 이거 초반에 바로 치트키 쓰고 들어간다고 이거를?
아, 당연한 거를 말을 했을 뿐이다 です.
와. <clears throat> 그러면은 약간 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아이, 사시미.
사시미는 쇼유다 초장이다.
先生, 질문가 틀렸다 です.
はい.
私, 초장 경험가 없어요.
아! 아 그러면 회는 간장이다.
はい. 아, 와사비까지 お願いします.
아 저는 개인적으로 회는 약간 좀 초장 발사대다.
발사대? 초장 그냥 먹기 허전하니까 회 먹는다?
어.
그 회가 아니어도 되지 않을까요? 사과를 찍어 먹는다거나. <laughs>
띵띵띵 띠링 띠리링띵띵 띠리리 このコンテンツは地獄だ.
はい!
아니, 아, 뭐야, 나키메야? 오, 샤미센이 있어요, 집에?
아, 데뷔할 때 아리랑 쳤었습니다.
아, 샤미센으로요? 아, 근데 저 일본 가면은 꼭 사고 싶었던 기념품 중에 하나가 샤미세랑 비파거든요?
네.
원피스 보셨어요? 카에데상?
다는 안 봤어요. 쇼츠로 스포일러 당하는 정도예요.
아, 들어 그, 아, 그 와노쿠니 그거 노래가 너무 좋아가지고 샤미센 사가지고 그거 해보고 싶었거든요.
짧게. 나중에 추천드릴게요.
똥똥똥띵땅띵 똥도로동띵띵.
초보자 세, 세트로 해서 파는 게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거랑 그것도 사고 싶었어요. 그 어깨에다가 이렇게 북 같은 거 이렇게 조그마한 이렇게 통통 하는 거 있잖아요.
센세, 그거 혹시 키묘르르 카르나루에 나온 그거 말을 하는 거예요?
카에데상 그 키메츠노 아이바라고 그냥 쉽게 말해도 알아들으니까 <laughs> 너무 그렇게 기묘르네노 카루나루이.
키묘, 키묘르르 카르나르.
카에데님 그러고 보니까 게임 같은 거 많이 하세요?
잘 하지는 못해도 열심히는 합니다. 우리 카에데 월드 클래스는 아직 아니지만 어, 잘 하지 못하지만 왜인지 퍼즐 게임만 나오면 아, 큰일 났다, 카에데 머리 없는데 이렇게 걱정하지만 열심히 합니다.
하이. 하이. 아, 그러면은 카에데상の 제일 이치반 게임은 뭐예요?
감사합니다. 잘 하는 거요?
하이.
아직 찾고 있어요.
<laughs> 아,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럼 많이, 많이 하는 거.
저 이것도 저것도 다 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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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다 하는데 보통 사람보다 플레이 타임가 두 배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센세는요?
저요? 제가 요즘 피지컬이나 멘탈가 약간 오지상 보이처럼 돼가지고 게임을 잘 안 해요. <laughs> 게, 게임을 하기에는 어, 요즘 너무 힘들어요. 최근에 맞아, 코스프레도 했었어요.
센세, 저도 아카자 좋아합니다.
아이? 마사카.
감사합니다.
마사카. 보신 거예요?
그냥 아카자 좋아한다고요. 아, 메이크업가 좋아, 잘 어울리더라. 어! 감사합니다.
아, 봐버렸네.
저 사별남 캐릭터 좋아해서
아, 사별남 캐릭터요?
센세가 한 코스프레도 very very 재밌었어요. 좋았어요. 센세, 大丈夫.
하이.